오타니와 베츠 나란히 구 회 홈런으로 다저스 육 대 오 승리. 로스앤젤레스 에이피 일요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가 콜로라도 로키스를 상대로 육 대 오로 역전승을 거두며 내셔널 리그 서부지구에서 세 경기 차 리드를 유지했습니다. 슈헤이 오타니는 구 회 동점 홈런을 터뜨렸고 무키 베츠가 끝내기 홈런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오타니는 이날 사 안타에 도루 두 개를 추가하며 시즌 오십삼 홈런과 오십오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다저스가 한 점 차로 따라붙은 구 회 선두 타자로 나선 오타니는 세스 할버슨의 네 번째 공인 팔십구 마일짜리 스플리터를 우중간 담장을 넘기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다저스 감독 데이브 로버츠는 오타니가 구 회를 시작하며 계속해서 믿기 힘든 플레이를 하고 있다. 지금까지 본 선수들 중 이렇게 오랫동안 집중력을 유지한 선수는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베츠는 이어 백일 마일짜리 싱커를 좌측 담장으로 넘기며 시즌 열아홉 번째 홈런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베츠는 경기 후 스코어보드를 보니 샌디에이고가 이긴 걸 알았다. 일부러 보려던 건 아니었지만 그들이 이겼고 우리는 꼭 승리가 필요했다. 오타니가 홈런으로 에너지를 주었고 다행히 내가 좋은 스윙을 할 수 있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루키 할버슨 이 승 일 패는 이날 경기에서 첫 세이브를 기록한 지 하루 만에 경기를 마무리하지 못했습니다. 할버슨은 구 회 동점을 허용한 오타니와의 맞대결에 대해 어떤 결과도 예상하지 않으려 했다. 그저 과정에 집중하고 좋은 공을 던지는 데만 신경 썼다고 말했습니다. 다저스 우완 요시노부 야마모토는 삼 이닝 동안 사 안타 사 실점 삼 볼넷을 기록하며 다저스의 선발 로테이션 자리를 확정짓기 위한 중요한 경기를 치렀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지 세 경기째인 야마모토는 다가오는 플레이오프에서 다저스의 이선발로 유력합니다. 다저스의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와 키케 에르난데스도 홈런을 기록했으며 다저스의 다섯 명의 투수는 시즌 최고인 열일곱 개의 삼진을 합작했습니다. 블레이크 트레이넨 칠 승 삼 패 은 구 회에 삼진으로 세 타자를 돌려세우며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다저스는 다가오는 샌디에이고와의 삼 연전에서 두 경기만 승리하면 최근 열두 시즌 중 열한 번째 지구 우승을 확정할 수 있습니다. 베츠는 재밌을 것이다. 많은 에너지와 감정이 뒤섞일 것이다. 이런 경기는 모든 선수가 꿈꾸는 무대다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로키스의 우완 안토니오 센자텔라는 토미존 수술 이후 두 번째 등판에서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브랜단 로저스와 놀란 존슨은 각각 이 타점을 기록했으며 로키스는 남은 여섯 경기 중 삼 승을 거둬야 이 년 연속 백 패를 피할 수 있습니다.
로키스는 경기 초반 에제켈 토바와 라이언 맥마흔의 안타, 마이클 토글리아의 볼넷으로 일 회 말로 기회를 잡았고 이어 로저스가 이 타점 적시타를 기록했습니다. 존슨은 삼 대 영 리드를 만드는 땅볼로 추가점을 올렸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초반은 썩 좋지 않았지만 기회를 만들며 우리 선수들이 끝까지 싸워줬다고 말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가 센자텔라를 상대로 기록한 유일한 득점은 사 회에 터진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의 시즌 삼십일 호 홈런이었습니다. 지난주 동안 오타니는 삼십이 타수 십육 안타, 오백, 육 홈런 칠 도루, 십칠 타점, 십일 득점, 일 점 육육팔 오피에스를 기록했습니다. 베츠는 그가 우리를 이끌어가는 이유가 칠억 달러를 받은 이유다. 우리는 그를 뒷받침해주기만 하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부상 소식. 다저스 삼루수 맥스 먼시는 토요일 경기에서 다이빙 수비 이후 옆구리 통증으로 이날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됐습니다.